어제 그것이 전혀 반영이 안 된 상태로 그 통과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검찰의 특정 업무 경비가 약 오백칠억 정도가 이 삭감됐고 또 특활비가 약 팔십억 정도가 삭감이 됐단 말이죠. 감사원의 경우에도 특정, 특정 업무 경비가 사억, 사십오억, 특활비가 십오억. 보세요. 지금 이런 검찰과 감사원의 이런, 어, 특활비, 특정 업무 경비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정말 이게 국가를 위해서 또 민생을 위해서 예를 들면 검찰의 경우에는 마약과 부패, 흉악범죄 수사를 위한 정말 중요한 핵심 이런 비용을 갖다가 예산을 갖다 잘랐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감사원은 또 우리 국회에 이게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는데 그 바로 감사원에 이거 특별활동비를 잘랐다. 이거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이러니까 탄핵 공조 정당이 되는 거예요. 내란 공동정범이라는 얘기 듣는 거예요.